정리를 하고 이쪽을 좀 꽤 비웠는데 이쪽에 작은 거실장 같은 걸 두고 식물을 정리해서 꾸미고 싶어서 찌그러지지 않고 잘 왔으면 좋겠는데 어떤지 모르겠어요. 일단 오픈을 했는데 무거워가지고 뚜껑. 자, 샬라샬라. 몰라, 무슨 말인지 모르고 이런 식으로 된다고 합니다. 이게 구조도인가 봐요. 사이사이 보강대를 넣어서 참 포장하는데도 머리가 똑똑해야 될 것 같아요. 충분한 공간이 조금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저기 그냥 막 온 사방에 널려 있습니다. 이게 배송 중에 찌그러지고 많이 그런다고 하던데 여기가 휘었어요. 이걸 조금. 그리고 선반 높이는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양쪽을 다르게 할 수는 없고 요 가운데 하나를 갖고 둘 다 받치기 때문에 높이는 똑같이. 이런 게 4개나 들어있어서 저는 이게 육각 렌치인 줄 알았어요. 기껏 다 갖다 버렸는데 이게 또 4개나 준 거야? 했더니 여기에 문짝 연결 부위에 쓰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걸어서 이쪽으로 해놓으면은 이제 되는 거고요. 아래쪽은 받침을 여기 아랫부분에 동그란 링을 하나 요거를 더 받쳐서 이게 마모가 되지 않게 하는 건지 뭐 하여튼 시간은 한 50분, 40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중간에 좀 잘 안 맞아가지고 고무망치를 두들기느라 깔끔합니다. 마음에 들고 이케아 작은 서랍장이 하나 있는데 걔보다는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고, 열쇠는 근데 조금 불편한 게 열쇠로 여는 거라 열쇠를 잃어버리면 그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되었으니까 자리를 한번 잡아볼게요. 아들에게 받은 생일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요즘 들어서는 좀 곳곳에 녹색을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식물을 골랐고 선물로 키워본 것들도 있고 지금 아닌 것들도 있고 이런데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요거는 로즈마리. 싱싱하네요. 약간 솔향처럼 향이 나고, 트리안. 옛날에 키웠다가 죽였어요. 이거 잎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덮이고사리.
고사리는 처음 키워봐요. 요것도 분무 잘 해줘야 될 것 같고, 나비란도 키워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푸미라, 이거는 진짜 오래전에 키워봤고, 몬스테라 처음 키워보고요. 아레카 야자, 이건 키워봤었는데 좀 큰 걸 키웠었는데 나중에 어떻게 됐는지 잘 기억은 안 나요. 근데 저는 요게 좀 더 모양이 멋있더라고요. 근데 아레카 야자가 원래 이파리가 되게 많았는데 이렇게 세입네입이네. 작아서 그런가 사이즈가? 뭐였지? 벤자민. 근데 이게 쭉쭉 뻗은 게 멋지죠? 좀 전에 배송이 왔는데 분갈이 할 건 하고 자리를 잡아보겠습니다. 이거를 작은 핀으로 하면은 끼기가 힘들고 위험할 것 같아서 그냥 헤어핀 여기다가 꽂아서 고정을 할 거예요. 자, 모델 한번 포즈를 취해봐요. <laughs> 뒤돌아봐. 응, 알았어. 야, 머리는 왜 숙였어? 고개 들어. 머리 지저분한 거 다 보여. <laughs> 알았어. 수고했어. 알았다고. 그 무슨 모델이 저래.
엘프리모.
알았다.